싫으면 거절해도 되는데 한번 조건을 들어봐.
어, 하나 들어볼게.
조건 들어봐. 근데 한 달에 한 번이야. 2시간인데.
응.
그리고 그 후에 밥 월급을 주시면서 약간 마시고 매주 매달 첫 번째 주 토요일에 하는 그러니까 할머님 팀 만약에 내가 포트도 발표하고 그래서 그 20대 여성분 같 그래서 그분도 회사원분도 토요일은 그분의 과외가 있을 때는 뭐 음,
음. 몇 명? 아, 응, 응. 알바를 언제까지 할까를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
음.
그래서 막 끝나고 편하네.
지금은 무슨 알바해?
<laughs> 오늘 일한 급료를.
그니까 근데 여긴 진짜 맛있다.
응.
그 우리 홋카이도 갔을 때도 스프카레 먹었는데 난 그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그래?
응.
맞아. 나도 홋카이도에서 스프카레 먹었는데.
남친. 그래서 근데 문제는 그 바람 진짜.
아, 그래서 방학은 언제까지라고?
9월 12일인가?
아, 그렇게 또 길지만은 않네.
어? 진짜? 방학이 좀 짧네 생각해보니까.
그니까.
레포트. 실질적으로 이제 레포트가 그 학기 끝나고 종강하고 일주일 뒤까지 있으니까 미리 해두면 뭐 괜찮지.
아하. 알지, 알지.
아우,
미리 할 수 없잖아.
어, 할 수 없지, 할 수 없지.
시험도 있고.
진짜 달다.
어때? 그치? 달지?
어, 너무 달다. 나 같은, 할매 입맛에게는 좀 너무 좀 치명적으로 단데?
응, 진짜 달긴 하다.
어, 좀 소름 끼치게 달다. 응, 응.
응. 유주가 씹혀.
근데 약간 너무 향기롭다.
응,
<laughs> 너무 향기로워.
좀, 좀 폼 클렌징 이런 맛이야.
아, 뭔지 알아. 약간 소다 맛이 그렇잖아.
뭔지 알겠어?
맞아. 아, 시원해. 이제 좀 통이 차가워.
빨래, 빨래, 빨래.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약간 침대와 물아일체 하고 있어.
아, 내가 저번에 얘한테 말했는데, 과외를 이제 온라인으로 하다가 그 에어컨을 깜빡하고 안 킨 거야. 근데 이게 키고, 그래서 머리가 이제 띵 하니까 이렇게 기댔단 말이야. 그
100% 100% 이런 상태로 잠들었을 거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잠들어가지고 여기가. 맞아, 맞아.
네.
야, 조심해.
어, 나도 그 순간 <laughs> 내 몸보다 지금 비싸.
<laughs> 비싼 몸이야. 어, 비싸, 비싸. 다치지 않게.
앉아서 그 다리 사이에 얼굴을 묻어.
어, 어,
그래서 뇌에 혈액이 가게.
어. 오.
어.
이렇게. 아니면 무조건 다리를 심장보다 위로 하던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언니 그거 해. 그냥 문 앞에 보고 와주세요.
진짜 화보 찍어주고 와.
어, 근데 얘 진짜
그니까.
아, 진짜.
화보 찍어줘.
나는 진짜 인생을 찍어주는데. 아,
억울하다, 억울해.
우리 오빠도
빨리 들어가야지.
들어가자.
아, 아이고.
저기도 뭐 하나, 저기는 노려온 것 같은데.
그러게. 귀여워. 아, 얘 진짜 사고 싶다.
취향이 한결같은 나윤지.
아, 내 집에 이미 있는데. 정말 귀엽다.
근데 여기도 비싸.
그니까, 되게 싸. 아이, 귀여워.
어머, 귀여워라. 어머, 귀여워라.
진짜 귀엽다.
이 친구 귀엽다.
요즘 왜 이렇게 다 귀여워?
아, 아, 아니,
귀여워. 아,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머, 어머, 어머.
이미 오늘 쓸 돈 다 썼는데.
어머, 어머, 난 저 인형이 너무 좋아. 저 인형. 저거, 저거, 저거.
어머, 어쩜 좋니, 어쩜 좋아.
귀엽다.
뭐야?
어머, 자그만 것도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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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얼마냐.
얼마야?
이 친구는
비쌀 것 같아.
2189엔.
역시 미피는 값어치를 하는구나.
브랜드니까.
귀여워.
모래시계.
어머, 귀여워.
나 쓰지도 않을 거. 왜 이렇게 사고
그러니까.
아, 색깔별로 있나 봐.
싶은지. 그니까.
대박.
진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공손하고 난리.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 갑자기 또 흔들리는. <laughs> 그치?
내가 현기증
어, 나도 뭔가, <laughs> 아닌가? 점심을 너무 적게 먹었나? <laughs> 예쁘다.
아, 이제
우와, 딱 시간이 괜찮다.
그니까. 아, 너무 예뻐. 아, 대박. 나중에 바다 보이는 데 살고 싶다. 해운대라든지.
어, 너 예전에도 그 말 했었는데.
네.
응. 네, 그 유라 유라고 유래를.
차라리,
아,
아, 저거를.
아, 근데 이게 맞나 봐.
아, 그래?
아, 예쁘다. 너무 괜찮아. 아, 안 돼. 우리의 시간.
끝났어.
응.
1,000엔 주고 산 행복이.
진짜. 근데 바로 저기 여기야.
하기 전에.
집.
야, 근데 집에 가서 버리는 애들을 봤어도 그 자리에서 바로 버리는 애들 처음 봤다.
진짜 처음 봤다, 야.
진짜?
안 버렸어?
응.
어, 버리지.
이거, 이거?
대박.
참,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지? 잘 먹었다.
어.
막 그즈르, 막 그즈르.
어머, 어머.
우짜스코.
오자스코잉.
오자스코이.
나.
헐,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다른 애들이 할 때 따라서 하는데 매번 따라 했던 것 같아.
아, 맞지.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아, 뜨거워.
근데 진짜
음. 먹어봐, 먹어봐. 양이 많아서 그냥 가져갔어. 사야 않고 가져갔어.
음. 어, 진짜 감자도 맛있다.
음.
음. 재민 먹어봐.
아, thank you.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빵집에서 파스타 먹.
어.
예, 빵도 딸려왔어요.
음. 맛있다.
맛있네.
은근 생각나.
음.
음,
음.
신기하다. 알 것 같아, 약간.
음.
오는 길도 좀 보고.
맛있다.
설탕인가? 귀엽군. 설탕 주제에.
<laughs>
이게.
음.
알아?
이게 요즘 유행이던데? 이 모양이.
아, 그래?
대박. 난 얘가 이렇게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 때가 너무 신기해.
음.
<laughs> 근데도 진짜 여기저기 진짜 많이 흘렸어.
근데도 흘려? 아이고야.
아이쿠야.
흘린다는 얘기를 하자마자 이런.
말이 씨가 된다.
아, 말 너무 웃겨. 아이구야.
아이쿠야.
오늘 얘는 아이구야. 쟤는 으잉?
아, 나 진짜 카메라 안 켜서 너무 다행이야.
으잉?
아, 웃겨.
아, 너무 웃겨. 응?
응.
이 내용은 그 제목 기억이 안 나는데 내용은 약간 그거였어. 사소한 목표를 세워서 하는 거?
응, 응, 응,
그래서 막 뭐지?
아, 좀 맞아.
어, 윗몸 일으키기 한 번만 하는 거?
한 1회.
응.
그래서 이건 되게 괜찮은 생각이다.
응, 응.
그래가지고.
나도 윤지가 그거 막 한번 말해줘가지고 그게 나
어, 어.
음.
진짜 도움이 많이 돼.
어, 근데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응, 응.
가끔씩 근데 진짜 자기계발서도 가끔씩 보다 보면은 새로운 걸 발견할 때가 있으니까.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그냥 쭉쭉 하는 거 재밌어.
응, 응,
배부르네.
배부르다.
위가 줄어들었나? 에, 위가 줄어들었나? 이렇게 딱 봤는데 <laughs> 찢어질 듯이.
응. 어, 이런